자, 38번. 평면과 평면에 대한 교선은 L이다. 설마 이거 교선 못 찾아서 틀린 건가? 찾아볼까요? 뭐 첫 번째 평면 알파 이름 합시다. 알파 x-2z -7은 0이다. 그 다음에 베타 옆으로 갑시다. 베타는 땡땡이죠. 헷갈릴 수 있으니까 땡땡이로 땡땡 y-3z -14는 0이다. 자, 이거 좀 직선 찾아보겠습니다. 둘을 다 만족하는. 근데 직선의 형태는 어떻게 생겼느냐 그러면 직선 일반형 한번 적어볼까요? L의 x-x1, M의 y-y1, N의 z-z1. 이게 직선이죠. 이건 직선의 식입니다. 이 형태를 만들어야 돼요. 요것도 만족하고 요것도 만족하는데 그런 요렇게 생긴 형태를 찾아야 된다. 그래서 어떻게? 여기에는 x랑 z가 보이죠. X랑 z의 관계가 보입니다. 여기에는 y와 z의 관계가 보이죠. 그럼 이거는 xz를 등호로 연결이 가능하고 yz가 등호로 연결이 가능하니까 결국 이 z가 좀 수고를 해줘야 되겠죠. 매개체 역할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z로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여기를 z로 표현하면 넘기고 2분의 x-7 되나요? 자, 여기도 z는 이렇게 표현을 하면 3분의 y-14. 이제 이걸 나란히 두게 되면 이 직선 형태랑 비슷해지죠? 아니, 똑같죠? 2분의 x-7은 3분의 14 z. 드디어 찾았습니다. 이렇게 만들겠다라는 것이 두 평면의 교선을 찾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교선 찾았어요. 요거 직선 L입니다. 쉽죠? 모르면 안 되고. 자, 원점에서 직선 L에다가 수선을 내려서 수선의 발 찾으세요 합니다. 아, 이거는 뭐 어려운 느낌 아니잖아요. 직선 L이 있다. 그 다음에 여기가 뭐 원점 위에 할까요? 원점 0,0,0일 테고요. 수선을 내린 수선의 발이라고 합니다. 수선의 발은 대부분 H. 모르죠? 모릅니다. 근데 이건 L 위의 점이잖아. 그래서 어떻게 하나요? 직선 위의 점 H를 이 부분을 t라고 두어서 넘겨서 임의의 점 h를 t로 표현을 한번 해봅시다. 여기다 바로 적을게요. 자, 넘기면 x는 2t 붕 넘어가면 7 이렇게 되겠네요. 2t 더하기 7, 그 다음 3t 더하기 14t. 이게 직선 L 위에 어떤 점이자 h입니다. 근데 h는 어떤 성질이 있나요? 원점이랑 OH랑 이게 수직이겠죠. 수선의 발이니까. 그래서 이제 한 번도 안 써먹은 힌트 수직 한번 써봅시다. L이랑 OH는 수직이에요. 그럼 당연히 내적이 나오겠죠. L의 방향 벡터는 여기 있습니다. 2, 3, 여기는 1이네요. 1. 그래서 2랑 3이랑 1 내적. OH는 요거 바로 적으면 되죠. 여기서 이거 뺀다 생각하면 되니까요. 2t 더하기 7, 3t 더하기 14, t 내적이 0이다. 자, 계산해 봅시다. 그래서 4t 더하기 14, 9t, 42 더하기 t는 0이다. T를 안다라는 것은 여기 H점에다가 대입을 해서 H를 결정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고, 그 H가 우리 답입니다. 그래서 대입을 할 텐데요. A, B, C, 이 점의 H죠. 는 이제 이 T를 여기다 대입을 해봅시다. 마이너스 4, 마이너스 8 더하기 7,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12 더하기 2, 마이너스 4 이렇게 해서 ABC를 다 찾았죠. 그래서 그 합은 마이너스 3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